이번 매물은 부천시 내동에 위치한 대형 포룸 신축 아파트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현관 전실엔 다섯 칸의 신발장과 일괄 소등키 그리고 중문이 보이고요. 내부에 들어서면 아파트다운 대형 거실이 보입니다. 대리석 아트홀로 포인트를 주었고요. 대가족이 모두 모일 수 있는 크기입니다. 시스템 에어컨은 기본 옵션입니다. 다음은 거실과 마주보는 대형 주방입니다. 올 화이트톤의 디귿자 아일랜드 구조로 되어 있으며 냉장고는 기본 두 대 설치가 가능합니다. 사십 평형대 아파트에 걸맞는 주방 크기입니다. 그리고 주방 옆 슬라이딩 도어를 열면 보조 주방과 함께 엄청난 수납 공간의 베란다가 있습니다. 메인 주방으로 써도 될 정도의 크기예요. 메인 욕실은 호텔급 인테리어로 시공하였고요. 스크린 터치 미러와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첫 번째 방입니다. 제일 작은 방인데도 엄청 넓게 나왔고요. 별도의 베란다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베란다 옆으로 창고로 사용 가능한 공간이 또 연결되어 있고요. 다음은 두 번째 방입니다. 안방으로 써도 될 정도의 크기입니다. 이 방에도 별도의 베란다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세 번째 방입니다. 방들이 다 넓게 나와 다섯 식구 이상 가족도 거주하기에 무리 없어 보입니다. 마지막 안방입니다. 안방엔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설치되어 있으며 시스템장이 설치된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안방, 욕실도 부부가 사용하기에 충분한 크기입니다. 해당 현장은 쓰리룸 기준 사억 칠천대, 포룸 기준 오억 일천대부터 있으며 대출 관련해선 위 번호로 문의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실 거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